다음은 비타민입니다. 어, 비타민은요 정말 중요합니다. 예, vital이랑 vital 플러스 amin에서 합성어이거든요. 생체와 뭔 단백질인지 모르겠는데 생체 쓰는 단백질 이렇게 해서 최초로 만들어진 거고요. 그래서 비타민이라고 만들어졌습니다. 왜 중요하냐? 동물에게는 소량으로 필요해요. 많이는 필요 없어요. 근데 소량 꼭 필요해요. 여러 형태의 유기물질로서 모든 동물세포의 정상적인 대사작용에 필수적인 물질입니다. 엄청 중요하겠네요. 우리가 지금까지 배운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하고 다르게 비타민은 대사작용에 있어서 꼭 필요합니다. 잘 보시면요. 시각, 골격 형성, 번식의 고유한 생리현상을 좌우하는 물질입니다. 조효소의 구성 성분으로 탄수화물 대사작용 및 에너지 발생에 관여합니다. 조효소, 효소는 아닌데 효소 같이 쓰이는 그런 것들을 조효소라고 얘기하는데요. 탄수화물 대사작용에 관계한다. 소화에도 직접적으로 관계한다는 얘기겠죠. 네. 이걸 통해서 에너지 발생도 되고, 실제로 비타민 중에 한, 어, 나이아신 같은 경우는 에너지로서 바로 사, 쓸 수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 영양소의 효율적인 이용을 돕는 데도 쓰고요. 피부병, 빈혈증, 신경변색, 근육위축병 등을 막아준다. 어? 신경하고도 관계있고 피부하고도 관계있네요. 예. 비타민을 발견하게 된 거는 예전에 대해, 대항해 시대 때 어, 많은 선원들이 괴혈병이라는 것들을 걸려서 죽고 막 그랬었습니다. 예. 근데 희한하게도 선원들은 죽는데 장교들이 죽지는 않았어요. 그러니까 뭔가 다르지 찾다 보니까 장교들하고 선원들하고의 식습관, 식, 식습관이 달랐고요. 주는 배급되는 음식이 달랐습니다. 장교들은 야채나 신선한 채소들은 아니어도 채소들이 항상 들어갔었는데, 어? 장, 선원들은 청어나 절인 음식 그리고 빵 이런 것들만 먹다 보니까 괴혈병에 걸려가지고 많이 죽었습니다. 그래서 아, 이거를 막으려면 뭐가 필요하냐 해서 대항해 시대는 레몬. 그래서 레몬을 꼭 실어서 다녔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레몬에 가장 많은 게 뭐죠? 비타민 C잖아요. 우리가 알고 있는 비타민 C. 바로 비타민 C가 모자라면 괴혈병에 걸린다는 거죠. 그때 처음 발견해서 그래서 이걸 비타민이라고 이름을 지었고요. 항산화제로서 역할도 합니다. 예.
어, 비타민 E 같은 경우는요, 가장 강력한 항산화제입니다. 여러분들 뭐 좀 연, 연세가 있으신 분들이나 이런 분들 예전에 삼양라면 우지파동 이후에 삼양라면이 그걸 뒤엎기 위해서 했던 게 토코페롤이 들어간 라면 해가지고 했었습니다. 비타민 E의 전구물질이 바로 토코페롤입니다. 진짜 비싸요. 사료에서도요, 비타민 E 함량이 높은 걸 가지고 사료값이 비싸다, 안, 안 비싸다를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비타민 E가 항산화제로서 역할을 하고 비타민 C도 항산화 효과가 있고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아로나민 골드에도 비타민 E가 다량 함유되어 있어서 항산화 효과를 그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성장률, 사료 효율, 번식활동 등 생산성 증가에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목장을 가도 비타민을 타서 먹이고요. 농장을 가도 비타민을 타서 먹입니다. 그러나 비타민을 너무 많이 쓰지 말아야 될 때가 있잖아요. 우리 같은 경우는 한우사람 max 구간. 예. 한우사람 max 큰소 구간에서는 비타민 A가 처리되어 있는, 조절되어 있는 사료인데 비타민 A를 많이 먹이면 비타민 A 조절 현상이 무너지겠죠.